그 전략을 잘 짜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올라가면 어떡하죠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더 올라가면 더 좋은 자리에서 사면 되잖아요. 평단가가 중요합니까? 평단가는 매매하면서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평단가는요, 형님들이 머리로 계산했을 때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. 근데 왜 매매하면서 1도 중요하지 않는지 아십니까? 형님들은요, 평단가랑 연관이 없어요. 형님들이 하고 있는 매매법 자체도 그렇고, 제가 형님들한테 하는 매매, 매수자리, 차트 분석, 평단가가 형님들한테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. 평단가는. 형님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평단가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개미들은요, 아무리 잘 사도 먹을 수 있는 폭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. 폭. 먹을 수 있는 상승폭, 퍼센트데이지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. 최하단에서도 살 수 없고 최고점에서도 팔 수 없는데 평단가가 뭐가 중요합니까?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에서만 진입해서 먹고만 나오면 그게 대박인 거지. 그게 형님들한테 매매했을 때 시드를 늘려주는 방법인데, 평단가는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. 내가 더 싸게, 내가 판 자리보다 더 비싸게 사든, 내가 판 자리보다 더 싸게 사든, 기분은 좋겠죠. 더 싸게 사면. 그죠? 근데 더 싸게 샀는데도 물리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. 형님들. 분명히 내가 판 자리보다 더 싸게 샀는데 막 물려있는 경우 있을 거야. 막 알트 같은 경우 형님들이 뒤에 자리에서, 그죠? 뒤에 자리에서 어찌됐든 잘 팔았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이 자리까지 회복 안 된 알트들이 많죠. 그래서 형님들이 언저리에서 여기서 다시 재매수를 했어. 요런 자리 아니면 요런 자리에서 지금 약 물려있을 확률이 높아요. 그죠? 지금도. 근데 결국은 형님들은요, 평단가를 신경 쓰면 매매 실수를 많이 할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. 왜냐면 내가 판 자리보다 밑에기 때문에 합리화를 합니다. 합리화를 해요. 더 싸게 샀으니까 괜찮아, 물려도 괜찮아, 이 정도는. 라는 되도 않는 합리화를 시작합니다. 거기서부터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. 아마 그러신 분들은 뭘 했냐, 물타기를 많이 했거나 잘못된 판단을 많이 했을 겁니다. 이 위에서 많이 했을 거예요. 여기 떨어질 때부터도 그렇고. 자기 합리화를 해요. 자기가 매도한 자리보다 싸게 샀으니까 이건 개수가 늘었어. 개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. 문제야. 평단가만 생각하는 거예요. 지금 상황이 어떤지는 1도 안 보이고 그냥 다 내 눈에 가려져 있는 거예요. 평단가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그 희망 하나 때문에. 그죠? 매매 실수가 나와요. 애초에 평단가는 버리셔야 돼요.
버리셔야 됩니다, 형님들은. 중요한 게 아니에요, 평단가는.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먹는가가 중요한 거지. 무당님 손 안에서 놀아나는 기분이라고? 놀아나는 게 아니고 당연한 거예요, 그거는. 그죠? 공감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평단가 신경 쓰지 마세요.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서 들어가고, 손절 나오면 손절하고, 그 자리가 어디가 됐든. 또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? 평단가 하시는 분들, 요렇게 장이 좋잖아요. 요렇게 비트장이 엄청 좋았던 요 상황이 있었어요. 제가 형님들한테 익절시켰던 자리보다 높은 자리에서 다시 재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. 그죠? 근데 웃긴 건 또 뭔지 아세요? 평단가를 신경 쓰는 사람은요, 재매수를 못 합니다. 얘는 잘 가고 계속 가고 있는데 재매수가 손이 안 가. 왜? 내가 판 자리보다 높거든. 내가 판 자리보다 더 낮은 곳에서 사고 싶거든. 그러니까 뭐야, 많이 올라간 것 같잖아요. 못 사요. 그죠? 잘못됐어. 살 수 있는 자리, 흐름을 타서 가야 되는데 흐름을 못 탑니다. 그니까 자꾸 명분을 만들어. 2만 불에선 저항받을 거야. 어디선 저항받을 거야. 뚫었으니까 한번 눌렀다 갈 거야. 뭐 할 거야. 이러면서 자꾸 명분을 만듭니다. 자기가 매수할 수 있는 명분. 근데 그 명분이 왔나요? 안 오잖아. 안 와요. 자꾸 명분을 만들어. 본인이 분석한 명분 있죠. 분석한 토대로 그걸 또 명분을 만들고 막 잘못된 판단을 자꾸 합니다. 그 평단가에서 오는 거야. 진짜로. 평단가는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. 얘가 방향성을 한쪽으로 만들었으면 내가 너한테 수익 더 줄게 하면 그냥 들어가서 더 먹고 나오면 되는 건데, 자꾸 형님들은 계산을 합니다. 계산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도 저는 어떤 자리가 됐든 매수 자리 나오면 계속 매수를 시켰어요. 그 자리가 어딘지에 대한 부분 1도 신경 안 쓰고. 기억들 나실 겁니다. 남들은 떨어진다, 저항받는다 했을 때도 그딴 거 필요 없다 라고 하면서 계속 매수를 시켰습니다. 형님들한테. 매수하고 매수하고 여기서 다시 여기서 또 매수시켰죠. 요 자리에서도 이렇게 조정받고 나서 요 자리에서 재매수 시켰습니다. 아직도 기억나. 여기 자리 있죠. 꼬리 달고 내려온 요 자리. 여기 자리는요, 꼬리 달고 내려와서 이렇게 수렴하고 있을 때였어요. 여기서 매수시켰어요, 형님들한테. 딱 요 자리에서 조정받고 요 자리에서. 그래서 쭉 먹고 나왔죠, 또. 그러니까 그런 거야. 방향성을 무시할 수도 없는 거고, 너무 평단가에 형님들이 연연하다 보면 될 것도 안 됩니다. 자꾸 이상한 명분을 만들고, 그 명분 때문에 물리고 막 이런 현상이 계속 나오잖아요.
자기 합리화를 자꾸 해요. 그런 게 안 된다는 거예요. 그게 심리적으로 매매했을 때 힘든 거예요. 그런 현상들이 자꾸 나오게 되면 힘들어요. 100%는 없겠지만 아무리 분석을 하고 뭘 하고 하더라도 100%는 없죠. 없으니까 손절 라인을 잡는 거고, 100%면 손절 라인을 뭐하러 잡습니까? 무조건 수익 나는데. 그래서 항상 형님들은 알트가 됐던 비트가 됐던 나중에 뭐 주식이 됐던 뭐가 됐던 바닥에서 잡을 생각도 하지 말고 그 안에서 내가 먹을 수 있는 폭만 드시면 돼요. 그게 단타로 소액이 됐든 뭐 스윙으로 뭐 퍼센트대 뭐 20, 30%가 됐든 뭐 1, 2%가 됐든 본인이 난 이것만 먹을 거야 하고 진입을 했겠죠. 이걸 먹을 거야 하고 진입을 했을 수 있고요. 그럼 거기에 맞춰서 가시면 돼요.